사월 오일 토요일, 포도나무와 가지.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. 내 안에 머물러 있어라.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겠다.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과 같이 너희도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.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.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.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. 아멘. 예수님은 포도나무, 우리는 예수님의 가지예요. 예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 안에 머무르라고 말씀하셨어요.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. 언제 내가 예수님 안에 있다고 느껴지나요? 나의 생각을 적어보세요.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 열매도 맺을 수 없어요. 예수님 안에 머물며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일에 참여하는 열매 맺기를 소망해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